7월 25일 오늘의 브리핑입니다. 정치, 경제, 사회, 국제까지 오늘의 또 다른 핵심 뉴스 5가지를 간결하게 전해드립니다. 1. 고소득자 세금 줄고 저소득층 세금 증가. 국세청 자료에 따르면 연소득 1억 원 이상 고소득자의 근로소득세 비중은 줄어든 반면 중하위 소득층의 세 부담은 되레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조세 형평성 문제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2. 기초연금 최대 40만 원으로 확대. 보건복지부가 발표한 개편안에 따르면 기초연금 지급액이 40만 원까지 상향 조정될 예정입니다. 다만 지급 대상과 방식에 대한 사회적 논의는 여전히 진행 중입니다. 3. 국토부 고속도로의 로봇 제설차 도입 검토. 올겨울부터 국토교통부가 일부 고속도로에 자율주행 제설차를 시험 운영할 예정입니다. 눈길 사고를 줄이고 인력난을 보완할 수 있을지 관심이 모이고 있습니다. 4. 미국 우크라의 장거리 미사일 지원 방침. 미국이 우크라이나의 장거리 ATACMS 미사일 추가 지원을 검토 중입니다. 러시아와의 전쟁 장기화 속에 서방의 군사 지원 수위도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5. 중국 백도어 논란의 글로벌 IT기업 철수 조짐. 중국 정부가 자국 기술 중심으로 규제를 강화하면서 글로벌 클라우드 기업들이 중국 시장에서 철수 또는 축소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의 브리핑이었습니다.